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입니다. 네. 아니, 뭐, 박수 안 치셔도 되는데. 네, 예, 지금 바깥의 상황이 녹록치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신 상황이고 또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늘 관음재일법회에 직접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어, 법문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관음재일이니까 어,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관세음보살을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 어떤 단어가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오늘 음, 정근할 때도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죠. 대자대비. 네, 자비, 자비의 화신이 관세음보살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럼 이 자비를, 어, 자비에 대한 개념을 좀 잡아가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자비랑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마도 마음속에 떠오른다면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사랑이 떠올리고, 떠오를 것입니다. 맞나요? 네, 자비와 사랑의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이 자비의, 자비와 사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생각하는 부처님의, 어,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비와 우리가 흔히 접하는 서양 종교에서 말하는 사랑, 이 사랑은 같은 뜻으로 이해해도 될까요? 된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네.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한번 명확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만약에 우리가 부처님, 부처님이 말씀하신 자비와 이웃 종교, 서양 종교의 사랑에 차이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이것은 어, 한, 다른 것을 통해서 한번 유추를 해보도록 하죠. 혹시 여러분들 용 아시죠? 용. 어, 동양과 서양의 신화나 전설에서 항상 등장하는 게 용인데요. 용은 어, 뭐 어떻게 단어적으로 보면, 사전적으로 보면 상상의 동물로서 거대한 뱀의 형상을 하고 있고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에서는 서양의 용과 어, 동양의 용이 비슷하지만 하지만 그 상징적인 의미는 조금 다릅니다. 이 동양에서는 용이라 부르는 것을 서양에서는 뭐라고 부르냐면 드래곤이라고 부릅니다. 드래곤. 드래곤 들어보셨습니까?
네, 다행입니다. 들어보셨다고 해서. 네, 용은 동양에서는 신성한 힘을 가진 상서로운 동물을, 아, 상서로운 존재로 여기지만, 어, 서양의 드래곤은 죽음의 세계를 지배하는 괴물이나 악의 존재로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용을 드래곤으로 번역한다면 서양인들은 다른, 전혀 다른 용으로 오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와 마찬가지 용의 경우처, 용의 그 경우처럼 서양의 종교에서 쓰이는 사랑을 어, 불교의 자비나 순우리말인 사랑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빌려 번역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먼저 불교의 자비에 대한 어, 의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불교의 자비는 빨리어에서 어, 좀 유래가 됐는데요. 이 자와 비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이 빨리어의 뜻에서 보자면 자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나 이외에 남에게 즐거움을 안겨주는 모든 행위를 자라고 합니다. 나 이외에 모든 남에게 즐거움을 안겨주는 행위, 그거를 자라고 하고요. 비라는 것은 빨리어로 보자면 나와 남 모두에게 괴로움을 없애주는 모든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와 나 이외에 남에게 즐거움을 안겨주고 나와 남 모두에게 괴로움을 없애주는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자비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 자비를 이제 이렇게 좀 어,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좀, 좀 직관적으로 표현해 보자면, 이 자비라는 것은 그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무생명, 살아가는 모든 생명, 심지어 우주의 모든 생명체까지 적용되는 광범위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자비라는 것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우주 만물에 대한 차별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이 자비입니다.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 사랑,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어, 우리 이웃 종교, 유일신을 믿는 서양 종교에서 말하는 사랑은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이, 이 서양 종교는 종교 자체가 사랑의 종교라고 자기들이 이야기를 하지만 거기에는 몇몇 조건이 붙어, 따라, 따라 붙습니다. 어, 그러니까 무한하면서 무조건적인 사랑이랑은 다른 개념이죠.
어, 신에 대한 인간의 사랑은 인간을 향한 신의 사랑에 대한 응답이며, 인간이 신을 사랑하는 것은 신이 먼저 인간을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종교의 사랑은 일종의 give and take, 주고받는 대가적 사랑입니다. 조건적인 사랑이죠. 어, 이웃을 자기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하지만 자신을 믿는, 믿는 신을 믿지 않는 이웃은 또 다른 의미가 됩니다. 자기의 신이 같은 신을 믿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지 다른 신을 믿는 이웃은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사랑은 불교의 자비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사랑과 자비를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생각했을까요? 이렇게 확연하게도 다른데요. 아, 그것은 어, 우리 사랑이란 게 순 우리말이거든요. 우리말 사랑이라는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면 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단어를 뜻을 정확히 알지 못하고 사용하는데요. 어, 순수 우리말인 사랑은 어디서부터 오는 거냐면요. 태우다는 뜻의 사르다에서 왔습니다. 태우다나, 태우다, 태우다의 뜻인 사랑에서 나왔습니다. 사르다에서 어, 어, 명사형 어미, 이건 좀 뭐 이거는 기억하실 필요는 없지만 앙이 붙어서 사랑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뜻을 살펴보면 뭐냐면 사랑을 사랑하는 일을 위하여 몸도 마음도 기꺼이 다 불태워 헌신하는 것이 우리말 사랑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자비처럼 무조건적인 고 무한한 것이 우리말 사랑의 뜻인 거죠. 그러니까 어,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몸도 마음도 기꺼이 다 불태워 헌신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의, 우리말 사랑의 뜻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전적으로는 그 의미를 몰랐다고 하더라도 지금까지 계속 사랑이라는 단어를 써오면서 사랑하면 무조건적인 사랑을 생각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은 그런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하지만 서양 종교에서 사랑이란, 사랑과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사랑은 같다고요? 다르다고요? 다릅니다. 무엇처럼요? 용과 드래곤의 차이처럼요. 그래서 조건이 붙고 차별이 존재하는 어, 서양 종교의 사랑과 우리가 사용하는 사랑이라는 개념은 동양의 용과 서양의 드래곤처럼 조금은 다른 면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자비와 순수한 우리말인 사랑의 뜻이 훼손되지 않도록 잘 구분하여서 사용하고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그러니까 사랑, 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좋고 당연히 자비와 비슷한 면이 있지만 이웃 종교에서 생각하는 사랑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자비의 좀 개념을 생각, 말씀드리니까 좀 자비가 이해가 되시나요? 다행입니다. 좀, 좀 잠 오진 않으셔, 아니, 졸리진 않으셔요? 네, 다행입니다. 네, 이제 다음 이제 관음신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염불할 때랑 목소리가 좀, 제가 염불할 때는 이상하게 목소리가 크게 나오는데 이렇게 말할 때는 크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 마이크를 듣다 보니까 소리가 하울링이 좀 울리는 것 같네요. 네, 아무튼 크게 말씀드리도록, 아니요, 지금 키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보통 관음신앙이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면 관음신앙이라고 하면 보통 관세음보살님의 원력에 의해서 구원과 해탈을 얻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 관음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각자가 어, 관세음보살이 되어서 대승보살의 자비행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불자분들에게 있어서 관세음보살은 어, 보살님 중에 한 분이라기보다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로서 친근하고 의지하고 그다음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친근한 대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 관세음보살 보물품을 실은 이제 독송을 하면 좀 더 이해가 빠르셨을 텐데, 전 독송한다고 생각하고 이걸 준비했었거든요. 네, 관세음보살 보물품을 독송한, 이제 많이 독송해왔으니까 말씀드려보자면, 어, 관세음보살 보물품에서 중간을 좀 넘어가면은 우리가, 우리들이 그리고 중생들이 현실에서 겪게 되는 고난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뭐, 뭐 독사와 지네들이 또 뭐 불꽃 같은 뭐, 뭐, 뭐 또 해일이 불고 막 이런 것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런 이제 고난의 모습들을 어, 이런 중생으로 하여금 이런 고난과 번뇌를 해탈케 하는 관세음의 구제상을 관세음보살 보물품에서는 계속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독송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관세음보살 보문품 독송할 때 저런 상황이 마냥 우리와는 동떨어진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실은 이와 같은 비슷한 사고와 재난이 오늘날 현대사회야 우리 주변에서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기후변화로 인해서 어, 동남아 지역이나 다른 지역은 기상이 변화, 기상 변화 때문에 해일이 불기도 하고 해일이 일어나기도 하고 태풍이 오기도 하고 또 큰 비가 내릴 때도 있고 또 우리 주변에 송사나 사기나 이런 거 다 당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들에게 관세음보살이 절실하게 다가오는 것일, 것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위험과 번뇌 속에 우리 있는 이 중생들이 어떻게 해야지만 이 중생들이 관세음보살로부터 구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이에 대해서 관세음보살 보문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중생에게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고통을 제도하는 방법이 하나의 방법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떠한 종류의 고통을 겪게 되더라도 어, 경전에 의한, 어, 의한 구원의 방법은 오직 일심칭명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심칭명이란 뭐냐면 어, 쉽게 풀이하자면 어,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하자, 한다면 바로 관세음보살의 명호 그 다섯 글자를 일심으로, 일심에서 부르는 것이다, 이렇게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일심으로 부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생각나는 수행 방법이 있으시죠? 그게 무엇일까요? 염불이겠죠? 네, 염불. 어, 염불입니다. 그럼 이제 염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염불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냥 부처님을 부른다, 아, 이렇게 뭐 우리 경전 읽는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어, 염불을 그냥 시, 어, 뜻으로, 사, 그 한자의 뜻으로 풀이해보자면 생각염의 부처님 불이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을 부처님 생각으로 가득 채운다. 부처님 생각으로 가득 채우는 것을 무엇이라 한다고요? 염불이라 한다. 실은 염불이란 것은 독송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럼 부처님 생각으로 가득 채운다는 말은 부처님의 일생, 부처님의 모습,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뛰어난 제자들의 가르침 등을 떠올리면서 그걸 생각으로 가득 채우는 거죠.
끊임없이 침범하는 찰나의 번뇌마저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수행을 말합니다. 화엄경에서는 염불삼매라 하여서 부처님을 기억하고 염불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락과 평온이 성취된 삼매에 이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쌍유타 니까야에서도 부처님은 두려움, 전율, 공포심이 생길 때 불법승 삼보를 떠올리고 외우면 사라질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좀 어렵죠. 어, 부처님 생각으로 가득 채운다. 이게 염불이라면 어, 조금 다르게 한번 접근해 보자면요. 우리 저 어렸을 때 어, 태권도를 너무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직 머릿속에 무슨 생각만 있었냐면 태권도 발차기 생각만 있었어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 티비에서 하시는 그 우리 시범 보여주는 분, 분들의 모습이. 그래서 저도 태권도를 배우러 갔습니다. 어, 태권도를 배우러 갔는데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덩치가 컸는데 어, 이제 초등학생이잖아요. 근데 덩치가 크니까 제가 위에 중학생이랑 키가 비슷한 거예요. 대련을 시키면 저는 초등학생이랑 같이 하면 안 되고 중학생이랑 하고 막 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맨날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덩치는 크지만 이제 제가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부족하고 힘도 딸리니까 이제 맞죠. 어, 정말 그래서 좀 처음에 뭐 힘들고 그랬었어요. 하지만 마음속에 어, 발차기를 멋있게 하는 그 사범님의 모습이 있었기에 버티면서 <laughs> 몇 년간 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도 그런 발차기를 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러니까 머릿속에 어, 그 태권도라는 생각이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저도 태권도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 지금 부처님의 생각으로 가득 채운다는 이 염불을 생각하면, 저는 이제 염 태권도가 됐게, 되었지만 그때 지금 생각한다면 어, 부처님의, 어, 부처님을 생각으로, 부처님의 모습을, 부처님의 일생을, 부처님의 가르침을 생각으로 가득, 가득 채운다는 말은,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부처님을 생각하셨을 때 어떤 부처님의 부러운 모습이나 제가 생각하는 태권도의 모습이, 태권도 잘하는 모습이 어, 이걸 정말 닮고 싶다. 아니면 요즘 친구들은 연예인들을 보면서 아, 연예인의 이쁜 외모를 닮고 싶다. 연예인의 이런 잘하는, 노래 잘하는 모습을 닮고 싶다. 그 머릿속에서는, 머릿속에는 연예인의 모습이 항상 가득 차 있을 것이고, 어, 또 뭐 다른 이제 뭐 잘하는 뭐 축구뿐만 아니, 뭐 태권도뿐만 아니라 축구, 농구 뭐 다른 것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런 사람들이 머릿속에 계속 채워가는 거죠. 그럼 우리 불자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우리가 부처님을 생각했을 때 부처님을 정말 닮고 싶은 모습, 부처님을 생각했을 때 내가 정말 필요한 모습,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내가 진짜로 좀 마음에 와닿는 어구들이나 가르침, 글귀들을 머릿속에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이 염불이라는 것입니다. 계속 생각하는 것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힘든 상황에서도 태권도를 놓지 않고 끝까지 배웠던 것처럼 어, 부처님의 그 모습을 생각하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그것을 버텨낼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겁니다. 염불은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염불이라고 하면은 스님들이나 불자들이 일정한 운율이나 특별한 창법으로 목탁이나 요령소리에 맞춰서 소리를 내어 경전을 읽거나 의식을 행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것은 염불의 일부분입니다. 단어의 의미로만 본다면 부처님을 생각하는 것 또는 부처님을 고요히 생각하는 것도 염불입니다. 예, 소리내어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는 것만으로 어, 염불, 염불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염불은 크게 어, 관상염불, 칭명염불, 법신염불이라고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 부처님의 일생이나 공덕이나 원만한 모습을 떠올리면서 자신도 부처님이 되기를 염원하는 염불을 관상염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겠죠. 내가 너무 지금 화를 잘 내는 사람이에요. 아, 내가 너무나도 뭐 분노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이분한테 프로, 필요한 건 무엇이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부처님 보면 항상 부처님은 어떤 걸 띠고 계시죠? 얼굴에 미소를 띄우고 계시잖아요. 그 따뜻한 모습을 계속 생각하는 겁니다. 부처님의 따뜻한 모습을 떠올리고 부처님의 자애로움을 떠올리고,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내가 화를 낼 상황에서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거죠. 내가 어리석은, 어리석은 사람이라면 부처님의 지혜의 모습을, 부처님의 어, 지혜 광명을 생각한다면 또 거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공덕이나 원만한 모습 중에 내가 정말 필요하거나 내가 정말 위안이 되는 것, 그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관상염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염불은 항상 마지막에 무엇이냐면 자신도 부처님처럼 그런 모습을 닮아가는 것, 그리고 부처님이 되는 것이 염불의 어떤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칭명염불은 불보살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칭명염불이라고 합니다. 뭐 칭명염불에는 아미타염불, 우리가 이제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염불이 이 칭명염불인 거죠. 아미타염불, 석가모니염불, 관세음보살염불, 약사여래 지장보살염불 등 여러 가지 염불들이 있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법신염불은 무엇이냐면 어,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그것을 되새겨보고 그걸 거울 삼아서 자기를 어, 돌아보는 법신염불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염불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각자 자기에게 맞는 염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항상 뭐 독송하고 말로 하고 이렇게 해야 돼, 법을 경전을 읽어야만 되는 것이 독, 염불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평소에 조용히 편안한 상태에서 말없이 하는 것도 염불일 수 있습니다. 어, 염불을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생각하기를 예전 어른 스님들께서 그런 말씀 많이 하셨었어요. 염불은 하근기 수행법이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지만 어, 실은 신라시대 원효 스님을 비롯해서 현대의 성철 스님, 관음 스님, 청화 스님 등 우리나라 고승분들이 말년에는 한결같이 염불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면서 염불 수행을 하셨고 염불로 회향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깊은 뜻을 우리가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은 염불은 어 이렇게 계속 부처님을 생각으로 이 마음을 가득 채워서 계속 어떻게 보여, 어떻게 이렇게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께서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더 이해가 되려나요? 뭐 예를 들어서 에르메스 백을 사고 싶어서 머릿속에 에르메스 백이 머릿속에 가득 차 계셔요. 아니면 자녀의 어떤 대학이나 직장, 결혼 때문에 이런 문제 때문에 머릿속에 가득 그런 문제들이 가득 차 있단 말이죠. 이 가득 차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다른 생각이 납니까 안 납니까? 하나도 안 나죠. 그냥 그것만 생각나죠. 그러니까 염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득 채우면은 다른 번뇌들이 생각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생각이 여기 가득 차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번뇌도 허용되지가 않는 거죠. 머릿속에 들어오지가 않는 겁니다. 이렇게 염불 수행을 계속 하다 보면 무엇에 들어갈 수 있냐면 삼매에 들어갈 수 있어요. 실은. 그러니까 염불 수행이 그렇게 하근기의 수행이 아니거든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좋은 성취를 할 수 있는 수행입니다. 그러니까 염불을 꼭 제가 말씀드렸지만 입으로 하고 소리내어 하는 것만 염불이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생각하셨던 부처님의 모습, 내가 필요한 부처님의 모습, 이런 모습들을 생각하면서 염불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서 좀 이렇게 짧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좀 오늘 좀 이해가 되셨나요? 네, 자비의 뜻을 <laughs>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자비의 뜻을 한번 살펴보시고 또 염불, 염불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셔서 꼭 염, 우리가 자비와 염불이라는 것을 꼭 고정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좀 열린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신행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코로나로 힘들지만 한 달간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무사무탈 하셔서 다음 법회 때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어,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정월 관음재일을 기해서 총무스님께서 관음보살님의 위신력과 어, 자, 위신력의 자비심과 부처님의 염불에 대해서 말씀하셔 주셨습니다. 염불은 저희들이 하는 칭명염불과 독송으로서 하는 염불뿐만 아니라 부처님의 생각을, 생각과 가르침을 우리 마음속으로 가득 채워 있을 때 그것 또한 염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훌륭한 법문을 해주신 총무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